안녕하세요, 김진옥입니다. 오늘은 제철 가지를 전자렌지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가지무침 만드는 법 소개합니다. 가지 2개를 깨끗하게 세척하시고요. 꼭지 부분 칼로 제거합니다. 가지의 반을 길게 갈라준 후 먹기 좋게 다시 반을 잘라줍니다. 가지를 0.5cm 정도의 두께로 길게 먹기 좋게 썰어주면 되는데요. 썰은 가지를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용기에 담아준 후 전자레인지용 뚜껑이나 랩을 씌워준 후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. 전자레인지에 처음에는 3분 돌린 후 중간에 한번 꺼내시고요. 가지를 골고루 살짝 뒤적인 후 다시 뚜껑을 덮고요. 전자레인지를 3분 더 돌려줍니다. 이렇게 총 전자레인지를 6분 돌려주는데요. 전자레인지 성능이나 가지를 썰어준 두께에 따라 전자레인지 돌리는 시간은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전자레인지를 6분 돌렸는데 가지가 덜 익었을 때는 1분에서 2분 정도 더 돌려주시면 됩니다. 전자레인지에 총 6분 돌린 후 가지를 꺼내서 체에 받쳐 한 김 식혀줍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냉장고 속에 10분에서 20분 정도 넣어 한 김 식혀줍니다. 가지를 한 김 식혀주는 동안 양념장 만들어줍니다. 그릇에 다진 파 2숟가락, 다진 마늘 반 숟가락, 갈은깨 3분의 2 숟가락, 고춧가루 3분의 1 숟가락, 올리고당 3분의 1 숟가락, 참기름 3분의 2 숟가락, 간장 2숟가락 반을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장 만들어줍니다. 양념장에 간장과 함께 멸치 액젓 소량 넣어도 좋습니다. 한 김 식힌 가지를 손으로 살짝 짜서 물기를 빼준 후 준비한 양념장에 넣고 살살 버무리면 가지무침 완성입니다. 무친 후 드셔보셔서 부족한 양념은 기호에 맞게 추가하세요. 가지무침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맛있게 성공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도 승리하세요.